저는 지금 집에 가는 길에 아주 잠시 잠깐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틈이 생겨서 했는데요. 오늘의 용건이 있습니다. 제가 요 근래에 좀 인스타 업로드, 게시물 업로드를 조금 지연이 있는데요. 음, 사진을 이렇게 제 마음에 드는 사진을 고를 시간을 제가 따로 어, 못 내고 있다 보니까 어, 일단은 지금 네, 부산에 제가 갔었던 그 사진도 결국 못 올렸고 아직. 음. 그리고 또 필리핀 팬미팅 제가 얼마 전에 마치고 돌아왔잖아요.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네, 사진을 이렇게 초이스할 시간이 좀 없네요. 그래서 이왕 이렇게 된 거, 어, 기다리게 해서 죄송하지만 나중에 한꺼번에 올려도 될까요? 나중에 다 같이 공평하게. <laughs> 네. 음. 팬분들은 어, 글쎄, 음, 오, 해가 지고 있다. 오, 해가 지고 있네요. 근데 저거 안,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죠? 음. 지금 예쁘게, 한국은 예쁘게 일몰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 제 얼굴에 주황빛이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, 여러분? 아, 저거 너무 예쁜데? 예쁘죠? 예뻐. 어라. 예쁘죠? 유후. 좋은 오후입니다. 아무튼 여러분, 제가 음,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게시물을 바로바로 올려드리진 못하더라도 기억하고 있으니 언젠간 차근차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제가 지난주에 필리핀 팬미팅을 시작으로 이제 곧 태국, 싱가폴, 일본, 그리고 <laughs> 네, 확정되면 다시 말씀드릴게요.
지나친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, 여러분. <laughs> 어떻게 다들 나라별 국기들을 다 올려주고 계시는데. <laughs> 어, 한국에서 한 번 더 해줄 생각? 음, 아쉽지만 저는 그때 그 당시에 최선을 다하는 것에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. 또 얼마든지 저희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? 네. 음, 이야, 어, 정말 전 세계에서 <laughs> 봐주고 계신가 봐요. 오만 국기들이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간직할게요. 네, 여러분들의 성원에 늘상 감사드리면서 저는 오늘 네, 소소한 스케줄을 맞추고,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인데요. 하, 제 요즘 인스타 활동이 뜸한 것에 대하여 더 느려질 수 있음을 양해해드리고자 잠시 켰습니다. 준비가 되면 올리도록 할게요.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모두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. 그럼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일단 다음 주에 우리 태국에서 봅시다. 감사해요, 여러분. 안녕, 안녕. 밥 맛있게 먹고 잘 자요. 빠잉.